뇌 건강의 가장 첫 번째 조건, 예, 인체의 체온이 삼십육 점 오 도다. 그렇다면 뇌는 그 기준이 되는 것이 뭡니까? 네. 제일 첫 번째 여러분들이 딱 나와야 될 게 십 헤르츠 그 얘기가 나와야 돼요. 몇 가지 조건이 붙은 것들이 뭐냐? 이거는 서파는 없다. 서파가 뭡니까? 느린 뇌파. 느린 뇌파. 그럼 느린 뇌파가 뭐예요? 델타파, 세타파. 이게 없다. 그 다음에 속파도 없다. 속파는 뭐예요? 베타파. 베타. 눈을 감고 우리가 뇌파를 딱 측정하면 십 헤르츠 뇌파만 딱 나오고 나머지는 아무것도 없어야지 그게 건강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조건이 이제 좌우대칭이다. 좌우대칭이다. 그렇게 돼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건강한 사람의 뇌파다. 그죠? 십 헤르츠가 기준이에요. 십 헤르츠가. 십 헤르츠에서 우리가 이제 나이 들면 점점 느려지는 거잖아요. 이제 늙었다는 증거는 뭐냐? 십 헤르츠에서 느려졌다. 이게 늙었다는 증거예요. 젊다는 증거는 뭐냐? 십 헤르츠에서 머물러 있는 거예요. 그냥 계속 십 헤르츠면 그건 나이 들었어도 건강한 사람이에요. 건강한 사람. 그럼 어렸을 때는 뇌가 발달되는 과정이니까 당연히 십 헤르츠가 안 나오죠. 아직 완성이 안 됐으니까. 어? 그래서 나이에 따라 오 헤르츠면, 다섯 살이면은 한 오 헤르츠, 육 헤르츠, 예. 일곱 살이면은 한 칠 헤르츠, 팔 헤르츠, 어. 열 살이면은 한 팔 헤르츠, 구 헤르츠, 뭐 이렇게 나온다 이거죠. 그래서 그렇게, 예, 이 헤르츠를 제일 먼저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모든 우리 몸의, 예, 그 생리적인 것들은 기준값들이 전부 숫자로 다 들어있어요. 기준값들. 예. 근데 그걸 절대 그, 그 첫 번째 기준이 되는 것이 바로 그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봐야 될 부분이 바로 그거예요. 그거. 그럼 이 아이, 이 사람은 우리 해석할 때, 이제 해석을 할 때에 제일 먼저 봐야 될 것이 뭡니까?
나이.
나이. 나이. 예, 나이에 따라서 뇌파가 달라지기 때문에. 지금 이천십삼 년생이에요. 그러면 몇 살입니까, 지금? 여섯 살.
일곱, 아, 여섯 살.
여섯 살. 만 나이로 따져야 되기 때문에. 예, 여섯 살이에요. 그럼 여섯 살이면 몇 헤르츠? 육 헤르츠, 빠르면 칠 헤르츠, 칠 헤르츠, 이렇게까지 받으면 되죠. 예. 그러면 일단 뇌파를 봤어요.
어, 깨끗하네. 일단 깨끗해요. 요거는 이제 그 눈 깜빡임 신호니까 눈 깜빡임 신호에 대해서는 그냥 아, 눈 깜빡임 신호구나 이렇게만 하고 넘어가면 돼요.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것은 헤르츠를 찾아야 돼요. 헤르츠. 몇 헤르츠인가. 몇 헤르츠인가를 찾아야 돼요. 보니까 우측 뇌하고 좌측 뇌에서 높이 차이가 있어요. 일단은. 근데 뒤에 여기 뜨고 있는 거 이거 서파잖아요. 이거 서파. 세타파거든요. 세타파. 여기도 세타파예요. 네. 세타파인데 요 앞쪽에 여러분 여기 화면에 보이죠? 여기 앞쪽에 이렇게 뭐가 이렇게 쭉 나오고 있어요. 이거 요, 요, 요 앞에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예요. 네? 저기 태안시 눈 감았을 때를 봐야 돼요. 눈 뜰 때는 보지 마세요. 일단은 제일 처음에 제일 처음에 눈 감았을 때 뇌파. 눈 감았을 때 뇌파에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제 뇌파라고 하는데 기초율동의 정의가 우리가 뭡니까? 배경 뇌파. 배경 뇌파의 정의를 딱 보시면 지금 배경 뇌파의 정의 지속적이고 연속적으로 나오는 뇌파예요. 지속적이면서 연속적 그 나오는 뇌파. 이게 배경 뇌파예요. 이게 배경 뇌파. 우리가 지속적이고 연속적으로 나오는 뇌파를 우리가 다른 말로 뭐라고 그러냐? 리듬이라는 말을 쓴다고. 리듬. 리듬. 리듬이 뭡니까? 우리 이제 영어로 리듬인데 우리나라 말로 바꾸면 그게 율동이에요. 율동. 율동이잖아요. 예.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 줄넘기를 한다. 그러면은 얘들한테 야, 너희들 리듬 있게 뛰어. 그런다. 리듬 있게. 왜? 줄넘기가 규칙적으로 돌아가. 규칙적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그 규칙적으로 돌아가는 것에 맞춰서 뛰려면은 리듬 있게 뛰어. 율동에 맞춰서 뛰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 율동에 맞춰서 뛰어라. 그러면은 지속적이고 연속적으로 나오는 뇌파가 있다 했을 때는 그것은 우리 뇌에서 그러한 리듬을 갖고 있는 활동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 데이터에서 보시면 지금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건 세타파가 있어요. 이, 이 시그널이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변함이 없이 쭉 같은 주파수대가 하나 있거든. 그게 리듬이에요. 그게 리듬. 근데 요 앞에도 보면은 좌측은 약하지만 우측은 뚜렷하게 이게 있어요. 똑같은 위치에서 피크가 있다고. 똑같은 위치에서 피크가 이렇게 쭉 움직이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 첫 번째 여러분들이 주파수를 찾아야 돼요. 주파수. 제일 중요한 겁니다. 세타 리듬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이 여섯 살이니까 기본 뇌파 리듬이 세타파거든.
음.
여섯 살이니까. 예. 그래서 세타 리듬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구나. 나오고 있어요. 근데 앞쪽에 뭐가 있어? 앞쪽에. 예. 어, 제법 빠른 리듬이 있네. 빠른 리듬이 있네. 이렇게 판단하는 겁니다. 여기 있어요. 근데 좌측은 세타가 더 강해. 세타가 더 강해. 우뇌에 비해서. 우뇌에 비해서 좌뇌가 세타가 더 강해요. 근데 좌뇌도 요 리듬이 있어요.
음.
네? 네. 여러분들 이거 보여요?
네.
보이죠, 분명하게. 네. 우뇌는 세타파가 더 약해요. 대신에 앞에서 뛰고 있는 요것이 좌뇌보다 더 강해요. 어? 요걸 우리가 어디서 볼 수 있느냐? 이 수치를 어디서 볼 수 있느냐? 좌우뇌 균형에 가면은 그게 보입니다. 좌우뇌 균형에 가면은. 눈을 떴을 때 베타파, 세타파, 알파파, 세기 값들이 이렇게 쫙 나와요.
음.
그래서 기본적으로 형태가 이렇게 돼 있다고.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우리가 수학적으로는 이러한 형태의 어, 그래프를 어, X분지 일 그래프라고 불러요. X분지 일. 여기서는 이제 주파수에 따른 것이기 때문에 F분지 일, F가 frequency라고 해가지고 어, 이제 주파수를 얘기하는 그 약자예요. F가.
음.
그래서 F분지 일 형태의 그래프가 나오는 겁니다. 이게, 이게 정상이에요. 이게 정상. 근데 이게 지나치게 높아버리면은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이게 이렇게 높이 올라갔다. 그랬을 때 우리가 문제가 되는 거지만 이건 굉장히 약한 거거든. 눈 떴을 때, 네, 막대가. 폐안시 데이터가 중요해요. 폐안시 데이터가. 폐안시 데이터를 딱 보는데 세타파가 이렇게 있고 약간 올라갔죠.
네.
이 세기보다 이게 더 올라갔어요. 응? 지금 자세히 잘 보셔야 돼. 이것보다 약간 올라갔어요. 약간 세타파가. 그 알파파도 보시면은 우측 뇌가 눈 떴을 때에 비해서 눈 감았을 때에 조금 더 올라가 있다고.
음.
그래서 눈에 띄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네, 이 세타파가 좌측 뇌가 더 높아요. 우측 뇌가 더 약하고. 근데 알파파를 보니까 좌측이 약간 더, 약간 조금 더 강하게 나와 있어요. 요, 요 수치를 보니까. 이건 이제 평균값이기 때문에 뭔가 강한 차이가 있었기 때문에 그러겠죠. 어쨌든 이걸 보고, 어, 눈을 떴을 때하고 눈을 감았을 때 이 두 개 그래프를 비교해야 됩니다. 두 개 그래프를 비교해 보니까 눈을 떴을 때보다 감았을 때에 이 세 개의 막대가 더 증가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더 증가했어요. 근데 얘는 나이가 여섯 살이기 때문에 세타파 리듬이 기초율동이 되거든. 그래서 세타파가 증가했느냐를 보는 거예요. 세타파가 증가했느냐, 세타파 증가 일어났어요. 근데 알파파도 역시 증가가 일어났어요. 우뇌 쪽에서. 네. 그래서 이걸 보고, 어, 이 우리가 뇌파, 이 그냥 눈으로 본 것을 우리가 수치적인 데이터로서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꼭 요 그림을 보고 요 각각에 대한 세기 값은 좌우뇌 균형지수에서 그 값을 볼 수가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게 기초율동이 몇 헤르츠가 나왔는가를 찾아야 되거든. 그래서 이걸 봅니다. 기초율동 지수로 가는 거예요. 결국은 주파수를 찾기 위한 거예요. 주파수. 몇 헤르츠 뇌를 갖고 있느냐. 그걸 찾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아래에는 칠 헤르츠, 육 헤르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기본은 육 헤르츠가 기준인데 얘는 칠 헤르츠, 육 헤르츠니까 아, 정상 리듬이 나오고 있구나. 어? 얘, 얘는 정상이다. 이렇게 하고 넘어가시면은 절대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뭘 보셔야 되느냐? 반드시 이 두 개 그래프를 꼭 보셔야 돼요. 이 두 개 그래프를. 네. 이게 한 삼, 사, 오 수준에서 머물러 있느냐? 머물러 있거든? 지금 현재 한 평균값 한 삼 정도 되죠. 네. 정상. 알파파가 놀랍게도 이 어린 나이 애들, 애가 알파파가 정상 알파가 나오고 있어요. 여기, 여기 피크를 보는 거예요. 여기는 지금 몇 헤르츠가 몇 번 나타났느냐, 그걸 보는 거거든. 왜? 삼십 초 동안에 연속적이고 지속적인 리듬이 존재한다면은 그것은 나타나는 발생 횟수가 높을 거 아니에요. 높을 거 아니에요. 높다는 얘기는 그게 리듬으로 뇌에서 그 율동이 존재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제일 높은 게 몇 헤르츠냐면 놀랍게도 십 헤르츠예요. 그렇죠. 십 헤르츠.
열아홉 번 발생했어요. 열아홉 번. 우뇌에서.
와,
우뇌에서 열아홉 번 십 헤르츠가 발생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삼십 초 동안이니까 일 초마다 한 번씩 측정을 해서 이 삼십 회 중에서 열아홉 회가 십 헤르츠 리듬이 발생이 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좌뇌도 제일 높아. 열세 번인데 어쨌든 열세 번을 넘긴 것이 여기, 여기서는 이것밖에 없어요. 이 뇌파는 정상 성인 뇌파하고 똑같아요.
음.
정상 성인 뇌파에서 건강한 사람의 성인 뇌파랑 똑같아요. 네. 그러면 얘는 사실은 이 리듬이 있는 게 아니라 십 헤르츠 리듬이 있는 아이예요.
십일, 와,
십 헤르츠. 여섯 살 아이가 뇌에서 십 헤르츠 리듬이 있다. 얘 나이에 맞게끔 세타 리듬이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지만 그보다 훨씬 빠른 리듬이 뇌에서 발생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보고 뭐라고 얘기하느냐?
천재?
네, 얘는 무조건 영재입니다.
어,
얘는 아이큐가 최소 백오십이 넘는다. 이렇게 봐요. 네. 그래서 이거 딱 보고 그냥 그렇게 물어봐 봐야죠. 오, 얘 머리가 굉장히 좋네요. 어? 공부 굉장히 잘하겠습니다. 여섯 살밖에 아닌데도 뭐 빨리빨리 알아듣고 뭐 하나만 가르쳐줘도 그냥 열 가지를 스스로 깨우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탁월한 아이네요. 이런 얘기를 여러분들이 바로 뱉으셔야 돼요. 네. 이게 뭐 몸에 병이 있냐 어찌냐 그 얘기는 이 제일 나중에 하는 얘기고요. 관심 있는 것은 사람들이 다 나의 뇌가 어떤 상태냐, 그것이 제일 첫 번째 관심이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답을 찾는 것은 여러분들 주파수를 제일 먼저 찾아야죠. 그게 제일 중요해요. 네. 그래서 이거 딱 보고, 오, 얘는 완전히 머리가 아주 우수한 아이입니다. 어, 거의 뭐 천재급에 해당될 정도로 머리가 아주 우수합니다. 그랬더니 엄마가 뭐라 했냐면, 머리가 너무 좋아서 자기가 걱정이 된다. <laughs> 나는 너무 너무 좋아서 걱정이다. 그래서 한 가지를 가르쳐주면 그냥 바로바로 알아듣고 안 가르쳐준 것도 지가 스스로 다 알아버리고, 그래서 다른 애들이랑 어울려 놀지 못한대요. 다른 애들보다 월등히 뛰어나버리기 때문에 다른 애들이랑 놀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조언을 했냐면은 특수학교 보내세요.
예. 영재 학교가 있거든요. 외국은. 어, 이제 영재 학교라고 따로 이름 붙인 학교가 어, 그 나라별로 보면은 있는데 나라가 있어요. 우리나라는 사실상 없거든요. 우리나라는 없어요. 예. 근데 미국만 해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뇌 쪽이 더 훨씬 더 지금 현재는 발달이 더 돼 있는 상태죠. 그러니까 이게 횟수가 더 높다는 얘기는 그 리듬이 안정적으로 나오고 있다는 얘기예요. 안정적으로 나오고 있다는 얘기는 그만큼 그러한 신경 네트워크가 발달이 되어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어, 이 아이의 뇌는 십 헤르츠 리듬을 가지고 있는 뇌다. 이렇게 딱 말하는 겁니다. 밑에 있는 숫자를 절대로 연연하지 마세요. 어, 이것은 하나의 가이드. 근데 이 가이드가 완전히 틀릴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 이 그래프를 중, 꼭 중심으로 해서 리듬을 찾아야 돼요. 주파수를 찾아야 돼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러니까 어, 그 다음에 봐야 되는 것이 이거예요. 그 다음에 봐야 되는 것이. 여기서 이건 뭐냐? 눈을 떴다 감았다 했을 때 뇌파가 어떻게 변화가 일어났느냐를 보는 그래프거든. 어? 눈을 떴다 감았다 했을 때 이 막대가 길다는 얘기는 변화가 크다는 얘기예요. 변화가 크다. 어떤 변화를 얘기하느냐? 세기 변화, 세기 변화가. 네? 세기 변화가 눈을 떴을 때는 굉장히 강하게 나왔다가 눈을 감으면 굉장히 약해져 버렸어요. 그러면은 이 막대가 길게 나온다고. 어? 또는 반대로 될 수도 있죠. 눈 감았을 때 강했다가 눈을 떴을 때 약해졌다. 그러면 이 막대가 길, 길어진다고. 네. 근데 막대가 작다는 얘기는 차이가 별로 없다는 얘기예요. 눈을 떴을 때나 감았을 때에 차이가 별로 없다. 그 얘기는 뭔 얘기입니까? 같은 세기의 세기, 거의 비슷한 세기로 어떤 특정한 주파수가 지속적으로 발생한다. 그 얘기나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래서 어, 이 아이의 경우는 대체로 막대가 다 짧아요. 막대가 다 작거든요. 그래서 이건 이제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어, 눈을 그 떴다 감았다 했을 때 그 변화가 분명하게 잘 안 나타난다는 얘기죠. 네. 그것은 얘, 얘한테 좀 좋지 않는 거죠. 분명하게 변화가 나타나야지 더 좋은 건데.
근데 그렇게 된 이유 중에 하나는 뇌파가 전체적으로 보면 눈이 좀 안 좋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왜? 좌측 시력 여섯 살밖에 안 먹은 애가 이렇게 강하게 떠요. 그 얘기는 좌측 시력이 별로 좋지 않다는 얘기거든요.
음,
눈 깜빡임 신호가 강하다는 얘기는 시력과 관련돼 있어요. 시력과. 이게 눈 깜빡임 신호인지 어떻게 아느냐? 간헐적으로 떠 있고 델타파가 그래요. 그래서 눈 깜빡임이에요, 무조건. 뇌파가 절대 아니라고, 뇌파가. 그러니까 이 신호들, 이건 전부 내, 눈 깜빡임이에요, 눈 깜빡임. 눈 감고 있을 때 나왔던 이것은 뭐냐? 눈 깜빡임 아니거든요. 그래서. 네. 눈 깜빡임 아니에요. 그럼 저건 뭐냐? 얘가 눈 시력이 문제가 있는 거죠.
음,
그리고 잠을 아주 깊이 있게 못 자요. 피곤한 거예요. 피곤한 거. 네. 그러니까 머리는 우수한데 어, 수면적인 문제라든가 어, 그런 것들에서 좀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랬을 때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이 뭐냐? 키하고 몸무게예요. 어린애들.
음,
잠을, 애들이 잠을 못 자면은 성장이 빨리 안 되거든요.
야,
아직 여섯 살이기 때문에 그게 분명하게 안 나타날 때죠. 아직은. 근데 초등학교나 중학교 때 애들 중에서 잠을 못 자는 애들은 키가 잘 안 커요. 네. 그래서 이걸 보는 거죠. 백십에 이십오면은 정상이에요. 백십에 이십오면은. 그래서, 어, 큰 문제는 없구나. 근데, 이, 그, 약간, 요거 지금, 이 델타 세타가 좌측으로 나오면 이거 무조건 피곤한 거예요. 육체적으로 피곤한 거예요. 전부 다. 네. 그래서, 아, 얘가 좀 잠을 잘 못 자가지고, 어, 피곤한 상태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겠죠.
음,
네. 그래서 그로 인해서 이게 떨어지게 된 거고, 예. 여기를 보면은 이 좌측의 세타 리듬이 굉장히 강하니까 오 점 영 이렇게 나왔어요. 하지만 얘는 여섯 살이기 때문에 문제 없어요. 여섯 살이기 때문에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래서 쭉 보는데 어차피 그래프상에서 좌우 차이가 조금 있었기 때문에 얘가 위쪽으로 막대가 많이 나올 것이라는 것은 예상을 했던 거예요. 좌측이 높았기 때문에. 애가 좀 내성적이고, 어, 활달하지 못하고, 어, 약간 좀 말수도 적고, 예, 우울한, 약간의 우, 우울한 그런 느낌이 있는, 예, 그런 상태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예. 근데 막대가 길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안 돼요. 막대가 길어버리면은 이건 이제 심각해지는데, 막대가 길지 않고 짧으니까, 어, 그냥 문제를 삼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너무 지나친 것들만 여러분들이 문제를 딱 지적하면 돼요. 근데 이건 지나치지 않거든, 아직은. 예. 그렇지만 좀 경계를 해야죠. 예. 이것도 다 정상이고, 예. 그래서 문제가 없다. 그래서 얘는 머리가 아주 우수한데 그 우수한 것에 맞춰서 교육 환경을 바꿔줘야 된다. 이게 핵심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다른 얘기는 별로, 별로 필요 없어요. 핵심적인 것을 여러분들이 그렇게 딱 집어주는 것이, 예, 그 사람한테 마음에 가서 딱 꽂혀요. 제일 중요한 겁니다.